네, 오늘 사고에서 인명피해가 크게 늘어난 것은 화재 발생에서부터 건물 붕괴까지 1시간 30분 시간 여유가 있었는데도 인명구조를 위한 주민 대피를 특히 소홀히 한 때문으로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김원식 기자가 인명피해가 늘어난 원인을 취재했습니다.
전쟁터의 폐허처럼 흉측한 모습을 드러낸 채 많은 인명을 앗아간 청주 우암 상가 아파트 붕괴 사고 현장입니다.
여기? 그러면은 저쪽이 저쪽에.
우암 상가 아파트에 화재가 발생한 뒤 건물이 붕괴된 시각은 1시간 30분이 지난 새벽 2시 10분이었으나 화재 진압을 하면서 주민 대피 등의 인명구조를 위한 아파트 비상통로 개방 등의 긴급 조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특히 주민들이 상가 아파트의 비상통로가 철제문으로 굳게 닫혀있는 바람에 불길을 피해 옥상으로 대피해 구조를 기다리다 LP가스 폭발과 함께 건물이 붕괴되면서 난간을 잡지 못하고 있던 주민들이 무너져 내리는 건물 속으로 빨려 들어가면서 대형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 이게 방송을 해서 사람이라도 끄집어내셔야 되는데 방송을 안 하더라고. 그러니까 자는 사람은 이건 전혀 모르는 거지. 그게 빨리만 튀어 올라가서 문이라도 그냥 막 두들겨서 빨리 대피해라고 하시면은 사람은 많이 살았을 거예요.
더욱이 청주 소방서에서는 화재 진압 작업을 벌이면서 인명구조를 위해 고가 사다리 차량을 동원했으나 우암 상가 아파트 주변의 고압 전선 등으로 인해서 옥상에 대피한 주민 구조 작업이 제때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화재 진압 작업을 벌이면서 정기적으로 아파트의 화재 예방 진단을 해왔던 소방관들이 건물 내부와 구조 등에 대한 사전 지식이 없어 건물 지하의 LP가스통에 대한 불길을 차단하지 못했다는 지적도 받고 있습니다. 청주에서 MBC 뉴스 김원식입니다.